여러분은 혹시 정치학이라는 학문 안에서 북한은 어떻게 다뤄져 왔을까 궁금하신 적 있나요? 뉴스에서 접하는 북한 이야기는 익숙하지만 학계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 나라를 연구해 왔는지 그 흐름을 짚어본 적은 많지 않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지난 20년간 한국 정치학계에서 북한이 어떻게 연구되어 왔는지 정량적으로 분석한 한 흥미로운 연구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동안 북한 연구는 대개 안보나 외교 중심으로 편중되어 있었고 사건 중심의 정세 분석이 많았습니다. 남북관계나 북핵 이슈처럼 뜨거운 문제에 초점이 맞춰졌지만 북한을 구성하는 다양한 사회, 경제, 문화적 측면은 상대적으로 소홀히 다뤄졌지요. 또한 많은 연구가 정부 정책에 종속되거나 특정 시기의 이슈에 집중되다 보니 학술적인 축적이나 이론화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논문은 2002년부터 2024년까지 국내 5개 주요 정치학 저널에 실린 1171편의 북한 관련 논문을 텍스트 마이닝, TF-IDF, 네트워크 분석 기법으로 정량 분석해 북한 연구의 실제 양상과 경향을 추적합니다. 분석 결과 북한 연구의 범위는 외교, 안보 중심에서 점차 사회, 경제, 문화로 확장되고 있었지만 여전히 주제 간 연계성이나 이론적 토대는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연구자 간 지식 네트워크도 느슨해 공동체적 연구 기반이 취약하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TF-IDF 분석 결과 특정 시기에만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키워드를 통해 해당 시기의 관심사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예컨대 2000년대는 교류, 협력, 이산가족 같은 용어가 강조되었고 2010년대 이후에는 제재, 핵무기, 도발 같은 키워드가 부상했습니다. 동시출현 네트워크 분석에서는 주제 간 연결이 약하고 분절된 단어 블록이 산재해 있어 북한 연구가 통합적 이론 틀 없이 이루어져 왔음을 보여줍니다. 즉, 연구자들이 각자 다른 주제와 방법으로 연구는 하고 있지만 함께 이야기하는 공통 언어나 지점은 부족했던 것이지요. 이 논문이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북한이라는 주제는 여전히 한국 정치학의 중요한 영역이며 그만큼 더 깊고 연결된 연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단편적인 이슈 대응에서 벗어나 북한을 둘러싼 다양한 현상을 하나의 체계로 묶는 이론화와 연구자들 간의 협력 네트워크가 절실합니다. 특히 북한 연구가 국제정치, 비교정치, 사회학, 문화연구 등 다양한 학문과 교차되는 만큼 학제 간 통합 역시 필수적인 과제가 되겠지요. 정치학은 본래 공적 문제를 함께 사유하는 학문입니다. 그 안에서 북한은 단순한 안보 이슈를 넘어서 우리가 어떤 사회를 지향해야 할지를 묻는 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그 창을 조금 더 넓혀준 작업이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도 이 흐름 속에서 북한을 연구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